명품 보컬리스트, 중년의 멋이 흐르는 남자 조항조입니다. 부탁해요.
오늘 제가 부를 노래는요, 진성 씨가 불렀죠. 안동역에서를 부르기로 했습니다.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사실 1, 2차 때는 제가 3위를 했단 말이에요. 우리 후배들 준비한 거 보니까 정말 준비를 잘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엔 조금 강도를 좀 높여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준비를 했습니다. 산이 일로 와 여기 산이 일로 와 여기
어이. 어이.
Hold up. 지금 나오는 노래 뭔지 잠깐 hold up. 알듯한데 제목 기억 안 나는 옛 노래 흥얼거려 멜로디 시원한 밤 공기.
다른 장르를 접목시켜 본 거예요. 힙합이죠.
근데 트로트랑 힙합이.
힙합을. 전혀 안 맞죠. 근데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잘 부탁드립니다. Let's play.
오케이.
Play go go.
고싱. 여기서부터 나가야 되니까.
Been a long time. 오래간만.
산이 씨하고 같이 하게 된 것도 저는 너무 기분이 좋은 게 또 이런 젊은 후배들하고 같이 호흡을 맞추는 것도 저에게 큰 에너지가 될 것 같아서 이 순간만큼은 후배들하고 함께 좋은 무대 만들어 보고 싶어요.